나를 울리지 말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윤지영입니다. 오늘 더 트롯쇼도 처음이지만은 이렇게 이제 무대에서 정식으로 제 노래를 부른 것도 첫 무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집중을 하면서 불렀는데 너무 좀 긴장을 하고 또 좀 진중하게 부르다 보니까 나중에 모니터를 했는데 너무 이제 무섭게 <laughs> 노래를 한 것 같아가지고 많은 무대에서 이 노래를 여러분께 좀 들려드리는 게 저의 계획이고요. 그리고 또 새로운 노래도 준비하고 있거든요. 많은 이 무대에서 뵙는 게 저의 이제 목표고요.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
네.
상처만 남기고 돌아서는 여자의 마음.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이 기분을 계속 이어가서 좀 더 많은 노래를 이 무대에서 함께 여러분과 즐기고 싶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네.